새벽 4시 30분 버스에서 만난 50대 여성의 멍든 얼굴. 이 시대의 시녀들에게 전하는 5만 원의 진심. 버스를 운전하는 박진태입니다. 새벽 3시. 하루가 시작되는 시간. 저희 버스 기사들은요, 보통 이 시간에 하루를 시작합니다. 3시 반에 집을 나서서 회사에 도착하면 차량 점검을 하고 식사를 하고 공문을 확인하죠. 이 모든 게 첫차 시간인 4시 30분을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차고지 및 차량 점검. 기사님이 버스에 올라타 시동을 걸고 운전석을 점검하는 모습. 제가 운전을 하면서 늘 마음속에 새기는 네 가지 신조가 있습니다. 친절, 봉사, 집중. 오늘 하루도 이 세 가지를 잘 지켜서 손님들을 안전하게 모시자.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몸도 가볍고 오늘 첫 항은 기분 좋게 출발하겠구나 설레는 마음이었죠. 네 번째 신조의 등장 분, 버스 출발. 버스가 어둠 속을 달리는 외부 전경. 4시 30분. 첫 정류장. 예상대로 손님은 없었습니다. 버스는 조용히 깊은 어둠을 가르면서 다음 정류장으로 향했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두 번째 정류장 여인의 등장. 저 멀리서 허겁지겁 뛰어오는 한 여성의 실루엣. BGM 템포가 약간 빨라지고 무언가에 쫓기는 듯 부자연스러운 걸음. 신발도 제대로 신지 못한 채 뛰어오시는데 걸음이 영 불편해 보이셨어요. 옷도 허름하고 마치 새벽 공기에 노출되면 안 되는 사람처럼 불안해 보였죠. 손을 흔들며 태워달라고 하시길래 제가 문을 열면서 크게 외쳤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올라오십시오. 카드 잔액 부족. 여인이 카드를 찍는 모습 삑 잔액 부족 소리가 반복됨. 달러 달러 진태 계속 잔액이 없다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손님이 당황해 하시길래 저는 그냥 말씀드렸습니다. 목소리 연기 단호하고 친절하게. 손님, 제가 제 카드로 찍어드릴게요. 일단 타세요. 편한데. 3. 멍든 얼굴의 발견 감정 고조. 여인이 자리에 앉기 위해 운전석 옆을 지나가는 순간 진태가 그녀의 얼굴을 보는 찰나의 순간 클로즈업. 그때 버스 실내등 아래로 그분의 얼굴이 보였습니다. 마음이 철렁했습니다. 한쪽 눈 아래는 선홍빛 멍이 도드라졌고 다른 쪽 얼굴은 붓기가 심해 거의 눈을 뜨기 어려울 정도였죠. 허름한 옷깃 아래로도 숨기지 못한 타박상의 흔적들. 이건 분명 새벽 공기보다 차가운 폭력의 흔적이었습니다. 삽시간에 무거운 돌덩이로 변했습니다. 이분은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걸까요?
그 손님은 중간 자리에 앉아서 고개를 푹 숙이고 아무 말씀이 없으셨어요. 다음 정거장에도 손님은 없었습니다. 저는 운전대를 잡고 있지만 공포에 질린 그분의 눈빛이 제 심장에 박혀 도저히 모른 척할 수가 없었습니다. 와달라는 부탁. 버스가 잠시 정차하고 진태가 백미러를 통해 여인을 바라보는 모습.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목소리 연기 걱정스럽게. 손님, 혹시 너무 이른 시간인데 어디 가시냐고 제가 아까 여쭤봤죠? 옷차림도 그렇고 차비도 없이 나오셨는데 어디서 내리셔야 하는지라도 좀 알려주세요. 대답이 없습니다. 침묵만이 버스 안을 채웠습니다. 이 침묵은 단순한 거절이 아닌 거대한 고통을 감춘 벽이었습니다. 운전석 앞으로 와서 고개를 숙이고 서 있는 모습. BGM 서서히 고조. 가까이 오신 그분의 어깨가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최대한 목소리를 낮춰 그분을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손님, 혹시 식사라도 하시고 따뜻한 커피라도 드셔야 하는데 돈은 하나도 없으시죠? 아주 작고 울음을 참는 듯 갈라진 목소리. 네. 갈 데가 없어요. 그 순간 그분이 떨리는 손으로 허름한 옷깃을 붙잡는데 손목 아래 드러난 팔뚝에 짙은 보랏빛 멍 자국들이 빼곡하게 새겨진 것을 보았습니다. 마치 쇠사슬에 묶인 듯한. 저는 순간적으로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분이 지금 가정이라는 이름의 지옥에서 도망쳐 나온 걸까? 저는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질문은 필요 없었죠. 그분의 눈빛과 멍자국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저는 곧바로 지갑을 열었습니다. 5만원짜리 한 장을 꺼냈습니다. 목소리 연기 진심을 담아 떨림을 숨기고, 손님, 괜찮습니다. 이거 제가 지금 드리는 게 아닙니다. 이거 받으시고 나중에 혹시라도 이 버스를 다시 타게 되는 인연이 닿으면 그때 저한테 갚아주십시오. 그때 주시면 돼요. 지금은 제가 드릴게요. 인연이 닿으면 그때 갚아주십시오. 약속의 무게. 그분의 눈이 충혈된 채 저를 가만히 쳐다보셨어요. 아무 말 없이요. 그리고는 천천히 돈을 받으셨습니다. 목적지는 모르지만 이제 편한 데 가서 내리시면 됩니다. 가서 몸과 마음 추스리고 계십시오. 꼭이요. 하차와 뒷모습. 여인이 중간 정류장에서 내리고 버스가 다시 출발하는 모습. 진태가 백미러를 통해 그녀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응시하는 모습. 따뜻하지만 슬픈 BGM. 5. 버스 회차길과 기사님의 고뇌. 진태가 버스를 운전하는 모습. 표정은 사색에 잠겨있다. 잔잔하고 웅장한 BGM. 진태 첫 항을 끝내고 회차에서 돌아오는 내내 저는 그 정류장을 몇 번이고 다시 쳐다봤습니다. 혹시나 그분이 아직 서 계시지는 않을까? 제 마음이 너무 착잡했습니다.
제가 운전을 하면서 참 많은 분들을 만나지만 간혹 이렇게 가정의 아픔을 안고 오시는 분들을 봅니다. 멍든 얼굴, 불안한 눈빛. 특히 50대, 60대 여성분들이 짊어진 삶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그날 아침에 절실히 느꼈습니다. 고부 갈등, 남편과의 불화, 자식 문제, 금전적인 어려움. 이 시대의 수많은 시녀들이 감당해야 할 무게. 이 팍팍한 시국에 누가 옆 사람 아픔을 돌아볼 여유가 있겠습니까? 먹고 살기 바쁘니 남의 사정은 쳐다보지도 못하는 게 현실이죠. 제 5만 원이 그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저는 그날 제 네 번째 신조를 깨달았습니다. 친절, 봉사, 집중에 더해서 바로 공감이라는 신조를 추가해야 한다는 것을요. 정면 응시. 기사님이 운전대 앞에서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본다. 제 버스에 타는 순간만큼은 상처 입은 모든 분들이 잠시나마 따뜻함을 느끼고 위로를 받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이 이 새벽을 달리는 저의 새로운 다짐이 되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도 혹시 이른 새벽을 힘겹게 시작하는 동행자가 있진 않으신가요? 여러분은 이분에게 어떤 말씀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저박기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